이재용 이상훈 삼성 노조 와해. 신임 허태수 지에스 회장, 허세홍 지에스 칼텍스 사장, 허윤홍 지에스건설 부사장 등 지에스 일가 경영진 십여 명, 권태신 부회장 등 전경련 임원진과 함께였다. 정계에서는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가 조문했다. 그는 경기도지사를 맡았을 당시 엘지와의 인연을 설명하며 엘지 업종에 대해 잘 알고 있고 구본준 전 부회장과 같이 일했다고 말했다. 손 대표는 또한 고인을 세계를 향해 개척하는 개척자라고 표현하며 구광모 회장에는 엘지를 혁신하고 재벌 도약의 계기를 만드는 것 같아 좋다고 말했다고 전했다. 고인의 손자인 구광모 엘지 회장을 포함한 직계 유족들은 이날 오전 열 시께부터 조문객을 맞았다. 상주인 구본능 희성그룹 회장이 수시로 반소 밖으로 나와 조문객을 배웅했고 권영수 회장은 재계 인사들을 주로 챙겼다. 이 밖에 박삼구 전 금호 아시아나그룹 회장, 황각규 롯데지주 부회장, 김인 삼양홀딩스 회장, 박정원 두산 회장, 김쌍수 전 엘지전자 부회장, 노계호 전 엘지화학 사장 등의 조문도 이어졌다. 문재인 대통령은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을 통해 조의를 표했다. 빈소 앞에는 차분하게 고인을 애도하려는 유족의 뜻에 따라 조문과 조화를 정중히 사양한다고 적힌 가림막이 설치됐다. 삼성전자 서비스 노조와해 사건에 개입한 혐의로 기소된 이상훈 삼성전자 이사회 의장과 강경훈 부사장 등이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 삼성이 노조와해를 위해 수사기관까지 동원해 조직적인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을 법원이 인정한 것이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삼 부는 십칠일 삼성이 노조와해를 위해 저지른 기획 폐업, 탈퇴, 종용, 불이익 처분, 단체 교섭 해태, 표적 감사, 노조원의 개인정보 취득, 제공 등 주요 혐의에 대해 모두 유죄로 인정했다. 불법 파견도 유죄로 판단됐다.
이에 따라 재판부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개인정보보호법, 근로기준법 위반 등으로 기소된 삼성전자서비스 노조와해 피고인 서른두 명 가운데 스물여섯 명에게 유죄를 선고했다. 이 중 일곱 명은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 삼성그룹의 이인자로 불리는 이상훈 의장과 노사 전략을 수립, 실행하는 컨트롤타워 역할을 한 삼성그룹 미래전략실 소속이었던 강경훈 부사장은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다. 최평석 전 삼성전자서비스 전무, 목정균 삼성전자 전무, 박상범 전 삼성전자서비스 전 대표 등 전 현직 임직원들도 이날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 미래전략실, 삼성전자, 삼성전자서비스, 협력업체로 이어지는 부당노동행위 공모관계를 인정했다. 재판부는 삼성전자 미래전략실에서부터 파생돼 계열사 및 자회사로 배포된 각노조 전략, 비상대응 시나리오, 비밀 동향 보고 등 노조를 와해시키겠다는 전략을 표방하고 구체적인 실행을 한 것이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라며 이 의장과 강 부사장까지 모두 노조 와해의 실행과 전략을 지시하고 보고받은 증거가 충분하다고 밝혔다. 삼성의 노조 와해에 가담한 경찰, 경총 관계자 등도 유죄를 받았다. 삼성을 대리해 교섭에 개입하고 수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김모 전 경찰청 정보국 경정은 징역 삼 년에 벌금 오천만 원을 선고받았다. 단체 교섭권을 위임받아 교섭을 지연시킨 혐의를 받은 경총 관계자 세 명도 벌금형을 선고받았다. 삼성전자 자문위원을 했던 송모 노무사도 기획폐업, 노조 탈퇴 종용 등 부당노동행위 전략을 세우는 데에 도움을 준 혐의로 징역 십 개월을 받았다. 이는 최대한 선처를 받기 위해 양형 심리에 집중하겠다는 전략으로 해석된다. 대법원의 판단이 유지되면 이 부회장의 뇌물 및 횡령 혐의액은 총 팔십육억 원으로 오 년 이상의 징역이 선고될 수 있다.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정상 참작의 사유가 있다고 판단하면 작량감경이 가능해 집행유예를 기대할 수 있다. 이날 특검 측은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판단을 근거로 이 심에서 이 부회장에게 내려진 집행유예 양형이 부당함을 주장하면서 실형 판결의 필요성을 피력할 것으로 보인다. 이에 맞서 이 부회장 측 변호인단은 이 사건의 본질이 대통령 측의 강제적 요구로 인한 소극적 뇌물이었다는 점을 강조하며 집행유예 유지를 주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삼성은 통상적으로 십이월 첫째 주에 단행해온 사장단 및 임원 인사를 미뤘다. 지난해 대법원 판결을 앞둔 상황에서도 예정대로 진행한 인사를 늦추면서 삼 차 공판을 의식한 조치란 해석이 나왔다. 삼성 측은 사업 영역인 인사와 재판은 무관하단 입장이다. 지난 이 차 공판기일에 이 부회장 측이 신청한 증인을 이날 재판부가 받아들인다면 이 부회장의 공판 기일은 해를 넘겨 길어질 가능성이 높다. 일각에서는 재판이 길어지면서 임원 인사뿐 아니라 삼성의 내년도 사업 계획 수립 등도 늦춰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나온다. 다른 정치 권력으로부터 요구받을 때 공여할 것인지 삼성그룹 차원에서의 답을 제시해달라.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게 기자들이 할 법한 질문을 한 것은 다름 아닌 파기환송심 재판부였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국정농단 파기환송심 사건 관련 유무죄를 다투는 차원이 아니라 삼성그룹에 과제를 준 것. 재판부의 이런 수상한 질문은 육 일이 처음이 아니었는데 자연스레 법조계에서는 이 부회장의 피해자 주장을 받아주려는 것 같다는 분석이 나온다. 일각에서는 사건의 본질이 아닌 것을 재판부가 양형에 반영하려 한다는 비판도 나오지만 반대 측에서는 정경유착의 본질적인 시스템 문제를 지적하고 개선하는 것도 사법부의 역할일 수 있지 않냐는 반론도 나온다.
금속노조 삼성전자서비스지회는 이날 일 심 선고 직후 서울중앙지방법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삼성의 전방위적이고 조직적인 노조 파괴가 법원을 통해 공식적으로 확인됐다며 삼성의 노조 파괴는 삼성 노동자들의 생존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해악을 끼치는 반사회적 범죄라고 밝혔다. 지회는 미래전략실과 삼성전자 경영지원실 등 삼성그룹 경영진의 범죄 사실을 확인한 것의 의의는 크다며 삼성이 매우 오랜 시간 동안 군사조직을 방불케 하는 노무관리 조직을 통해 노조를 파괴했음에도 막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공권력을 매수해 국가 기강을 유린하고 사회 질서를 농단할 수 있다는 삼성의 오만불손함이 더 이상 유지될 수 없다는 사실이 확인된 것이라고 짚었다. 지회는 삼성의 일사불란한 조직 범죄가 세상에 드러날 수 있었던 것은 삼성에 맞서 투쟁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가까이는 금속노조 삼성전자서비스지회 조합원들, 삼성지회 조합원들, 반올림 동지들의 투쟁의 성과이고 멀리는 지금까지 삼성의 노동조합을 세우려 노력하다 희생당했던 선배 노동자들의 피와 눈물의 결과라며 바로 지금 이 시간에도 강남역 사거리에는 삼성 해고 노동자 김용희와 이재용이 매서운 겨울바람을 이겨내고 투쟁하고 있다고 전했다.